우리 반 딱 열여덟 명만 되면 딱 좋은데 지금 열여섯 명이라 너무 안타깝네.
쉽게 찾기 위해서 선생님 뽀짝이 저거 큐알코드로 해서 친구를 추가하세요. 프로필에서 스캔하기. 아래 프로필에서 스캔하기. 캐릭터 추가 옆에 스캔하기 있어요. 추가합니다. 하세요. 어. 네. 서로 친구 추가하세요. 어. 프로필에서 스캔하기. 프로필에서 자기 큐알코드 보여주고 서로 스캔하세요. 서로 친구 추가하세요.
잠만 진우랑 하자.
Yes, I can. 보여주세요. 스캔하게.
추가.
그냥 여기서 친추하면 되는데 친.
지금 학생이 알려준 대로 팔로우에서 선생님 마팔로우로 다 걸게요. 하고 싶어요. 오징어 게임을 하고 싶어요. 일단 학교니까 학교부터 교실부터 할게요. 선생님 방을 만들면 들어오세요. 방을 만들었다고 연락이 갔나요?
아니요.
음, 좀 지금 돌고 있네. 형태로 떨어지는 것이 보일 거예요. 내려받은 후에 들어갑니다. 알람이 안 뜨면 선생님 초대를 할게요. 약간 그런 느낌이. 초대, 초대를 보내주, 아니면 선생님을 찾을 수도 있나요? 월드 따라가기로. 초대하겠습니다.
그
지금 이미 들어온 사람도 초대가 되네.
하기 누르고 월드 따라가기.
어, 선생님하고 월드 따라가기. 아, 그러면 아주 쉽게 되네요. 어, 들어온 친구 다시 초대 보냅니다. 자리에 앉습니다. 쌤은 급해서 그냥 이거 입고 왔어요. 아무 자리나 앉습니다. 여기 농협은행은 <laughs> 너무 키가 작아서 제일 앞자리에 앉는다. 가면 손이 생기는데 거기서 손을 누르면 돼요. 지금 선생님께서 요거 방을 관전자로 들어올 수 있도록 지금 했는데 지금 이 제페토의 최대의 단점이 열여섯 명밖에 못 들어가요. 그래서 관전자로 들어오도록 해야 돼요. 어,
어디서 따라가지, 그죠?
어, 확인. 들어가는데? 아, 근데 관전자로 접속 에러 분비할, 관전자로 해도 접속 에러가 나와보는구나.
관전에서 화면 가지고 열려.
일단 나가볼게요.
얘도 나갔지 않을까요?
경이한테 따라가고 확인. 그 다음 미러링을 자기 걸로 거. 지금 열여섯 명밖에 안 되니까 지금 잠윤서 학생이 선생님을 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으세요. 자, 다 자리, 자리에 앉았나요? 어, 예쁜 어린이들이 됐네. 씩씩하게 줄 서세요. 앞문으로 다니면 안 됩니다. 간격 떼고 줄 서세요. 오늘 섰던 순으로 왜 작아지거나 크게나 할 수도 있네. 어떻게 한 거예요? 안 나가져요? 어, 여기 아주 학교에서 고정이 안 됐구만. 안무만 사용하게 됐구만. 어. 어, 소율님의 그 우리랑 없으니까 윤서는 강퇴를 시키세요. 여기 제페토도 강퇴가 없어요? 차단해도 살아있어요? 왜 강퇴가 없지?
선생님, 학교에 씨이오가 있어요.
어, 쟤는 고니는 지금 위에 올라다가 소율님 나가주세요라고 마이크 열어서 이야기해주세요.
학교에 씨이오가 제가 했어요.
어, 근데 나가, 나갔니?
아니요.
강퇴 기능이 없어요? 기능은 저 위에 올라갈 수 있고 나머지도 다 올라갈 수 있니?
네, 올라왔어요.
머리를 맞춰줘야지 올라갈 수 있어? 어. 어, 소율 나갔어? 하는 방법을 모르면,
와, 오, 된다.
어? 소리는 누구예요? 선생님이 비밀 반응으로 만들면 다른 애들이 못 와요. 비밀 반응으로 만들겠습니다. 이번에는 비밀 반응으로 만들겠습니다. 샘 찾아서 방 따라가기로 오세요. 방은 샘을 찾아서 못 들어오니까 초대를 보낼게요. 어, 일단은 샘 초대를 한 다음에 나갈 거, 나갈 거니까 잠깐 기다리세요. 학교 아래 이곳저곳 여행 가세요. 이곳저곳 뭐가 있는지 오 분간 보겠습니다.
라마마 대하자.
어, 씨유에서 노는 걸 좋아하군요. 이곳저곳 뭐가 있는지 놀러 다니세요. 라마와 대화가 돼요? 인생 상담 돼요?
이게 왜 이래?
라마로 점을 칠 수 있다고? 어, 돼요?
음식이 생겨요.
음식이 생겨요? 먹을 수도 있어? 와, 음식 씨유 앉아서 먹을 수도 있네. 먹기도 돼? 어. 댄스하는 게 재밌어? 뭐 그렇게 재밌니? 어? 뭐라? 쟤는 왜 쟤 위로 올라가야 했대? 어? 웃긴 친구는 옆에 친구한테 초대해주세요라고 하세요. 운세도 인공지능으로 가 재밌어요?
아니요, 한 번 해봤는데요.
어, 어.
책이 뭔지 궁금했어요.
그러게 빌면 뭐가 좋나?
아마 좋을 거예요.
어, 재밌게 놀고 있군요. 어. 우리 반 딱 열여덟 명만 되면 딱 좋은데 지금 열여섯 명이라 너무 안타깝네. 요? 뭐가 지금 이 상태로 딱 좋아요? 클럽이 있으면 좋겠어?
아, 학교 안에서. 그래요. 얘는 오징어 게임이랑 롯데월드 갈 겁니다.